네, rack 돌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번핏 EVENT2 RX'D 남남 팀 배앰이고요. 김선우입니다.
네. 인증 가겠습니다. 갈. 먹자리 손. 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무게 인증하겠습니다. 자, 52kg. 아, 아직 20kg 바 1.25. 그 다음에 5kg. 그 다음에 안쪽은 10kg. 오케이. 네, 10kg. 그 다음에 5kg. 그 다음에 1.25kg. 해서 52.5입니다. 115파운드는 52.1kg고 저희는 52.5 넘습니다. 지금 저거 plate 너무 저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것 같아서 좀 안으로 제인 회원님. 아니, 오케이, 오케이. 그거 됐어. 오케이, 파이팅!
알겠습니다. 쉬어.
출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나이스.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리셋. 오케이, 출발. 나이스.
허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잘한다.
네.
리셋. 리셋.
나이스! 1분 20초 남았다. 조금만 쥐어짜자. 파이팅!
하나,
오케이, 이 구간 넘겨야 돼. 이 구간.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나이스. 내려놓으면 안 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허리 보호대 풀어. 허리 보호대 풀어. 오케이.
가자 가자.
30초 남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 나이스. 오케이. 자, 출발, 출발. 자, 리셋하고 바로 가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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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바로 당겨, 바로 당겨. 10초, 10초. 자, 가자. 자. 3칼 가, 3칼, 3칼. 좀만 더. 한 번 더. 오케이.
40 빼야 돼요. 네. 1.25하고 빼. 네,
일단은 손목부터 천천히 하나씩. 호흡 크게 하면서 코랑 입으로 크게 크게요. 짧게 짧게 하지 말고 크게. 나이스. 심박 낮추고. 괜찮아, 괜찮아. 좋은 생각이야. 신발도 아예 슬슬 신어 그냥.
그럼 이제 무게 많아야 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시간 괜찮아. 호흡 다운하고 심박수 낮추고 몸에 긴장 한번 털고.
좋다. 예.
40kg 하겠습니다.
오케이. 처음 거 긴장 빡 줘야 돼. 처음 거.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바로 갈게요.
예.
40kg 하겠습니다.
오케이. 가자. 50.
예. 47.5 할까?
41.5.
무게 말하고.
47.5 가겠습니다.
오케이. 파이팅! 쫄지 마, 쫄지 마. 자, 뒤로. 상체 끝까지 뒤로 넘기자. 받을 때 코어 잡고. 나! 좋다. 감 잡았어.
좋다, 좋다.
55! 좋아, 좋아. 아, 방금 감 아주 좋았어.
5에 2.5. 2.5. 5에 2.
먹자. 일단 뒤에 거 생각하지 말고 요것만 생각하자, 일단.
오케이! 55kg 가겠습니다.
파이팅! 쫄지 마, 쫄지 마.
찔러.
오케이. 자, 받았을 때 코어. 받았을 때 힘 줘. 됐어!
60.
오케이.
5kg.
도현이랑 먹장, 아 저기 제이님 끝. 이거 성공하면 바로 들어갈 준비해야 돼 일단.
60kg 가겠습니다.
파이팅! 이것만 생각해, 이것만 생각해, 집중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무조건 받아내.
나이스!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잠깐 침착해. 시간 괜찮아.
이거 한번 더 졌다.
50에 가자. 50에 가자. 정렬 맞추고. 바벨 정렬 맞춰. 아예 거울. 오케이. 좋아.
맞춰.
아, 진짜!
한 번 더 말해. 한 번 말하고 가자.
60kg 가겠습니다.
파이팅! 잡아. 침착하게. 호흡.
됐어!
오케이! 자,
아하!
감사합니다.
60kg 인정하겠습니다. 제인현님이 여기서 먹장 장하시고 있고, 자, 20kg 바 아까 동일하게.
네, 지역할게요.
자, 5kg, 그 다음에 5kg, 그 다음에 10kg. 오케이. 7, 아, 여기서부터 할게요. 네. 풀고 5kg, 그 다음에 5kg, 그 다음에 10kg. 네, 이렇게 해서 60kg 성공했습니다. 나이스!
가자!
와.